제 모래땅을 가진 이런 성질이 어, 오십 센티미터가 어, 이만큼 물이 내려가려면 한 시간밖에 안 걸려요. 한 시간. 그런데 논땅이나 요런 찰땅 있죠. 논. 그런 논들은 보통 하루나 하루 반이 걸립니다. 물이 이렇게 내려가려면. 그래서 모래땅 같은 경우에는 빠른 시간 내에 물을 넣어야 되는 거고, 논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득 넣지 못합니다. 물이 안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검은 비닐 요만큼, 네, 요만큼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논땅은요. 모래땅은 물이 올라와도 상관없습니다. 안 죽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 한국치유농업티비입니다. 자, 오늘 마늘밭 한번 나와봤는데요. 한번 보세요, 마늘. 이제 오세요. 자, 여기 땅을 보시면 이쪽이 좀 많이 낮습니다. 입구 쪽이. 어, 보통 논들도 다 이쪽이 낮아요. 낮아서 이쪽은 생육이 조금 불량합니다. 근데 제가 여기 한 팔 일 됐죠. 한 팔 일, 구 일 전에 제가 나르겐을 살포를 했습니다. 아, 칼슘하고 칼슘을 먼저 뿌리고 나서 어, 나르겐하고 살균제, 살충제 섞어서 한번 이렇게 쳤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한번 보세요. 절간. 아, 이제 늘어나죠. 그죠? 영양제 쓰실 때 어, 한 번에 진하게 치시는 것보다 어, 자주 자주 이렇게 여러 번 나눠 치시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이렇게 쑥 늘어나요. 이렇게 쑥 늘어나고. 지금 이제 삼월 중순인데 어, 저는 관리기라고 하죠. 여기 흙을 덮어주는 거. 네, 창녕에는 현재 날씨가 한 이십이 도 정도 올라갑니다. 낮에 기온이. 그러면 여기 비닐의 기온은 한 이십오 도나 육 도 정도 올라가거든요. 어, 그럴 때 마늘은 상당히 스톱합니다. 스톱. 그렇기 때문에 피디님 잠깐만 보세요. 요렇게 밭에 수분을 보세요. 수분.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뭉쳐지죠 아직. 아, 요게 삼십 퍼센트나 사십 퍼센트 사이. 아직 수분 괜찮은 겁니다. 근데 요렇게 아직 수분이 있는데 제가 물을 조만간 여기 넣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관리기를 이용해서 여기 지나가면 흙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네, 이 작업을 저는 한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합니다. 만약에 제가 이렇게 풀약을 살포했는데 풀이 안 죽었다면 여기 한번 치고 이쪽에 한번 칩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한번 쳐주고, 그러면 골이 한 이십 전 이렇게 정도 내려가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수확을 하실 때 어, 전통 방식이죠. 어, 털어서 하시는 분이라면 이 놀골 깊이가 너무 깊으면 안 돼요. 왜냐면 기계가 이렇게 갈 때 이 마늘 두둑에 기계가 되어버립니다. 그렇고 만약에 여기 잎을 제거를 하실 거면 여기 골이 깊어야 됩니다. 왜냐면 순을 자르고 여기에 나와야 하기 때문에 어, 다른 골보다 한 십오 전, 이십 전 정도 더 깊어야 됩니다. 이파리 이렇게 몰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월 달에 해주실 게 물입니다. 물. 네, 요렇게 거북이 등처럼 갈라졌죠, 땅이. 그죠? 아, 요런 상태라면 어, 한 삼 일 내지 사 일 정도 있다가 이제 물을 넣어줘야 됩니다. 뭐 어떤 분께서 습해가 생기지 않느냐라고 한번 분명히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근데 습해 입을 시기는 벌써 지나갔고요. 지금은 이제 왕성하게 마늘이 자라는 시기 때문에 물이 많아도 금방 이렇게 먹습니다, 물을. 그렇기 때문에 뭐 큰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지금 요렇게 성장을 할 때 물을 많이 주셔야지만 여기 끝에 마르는 칼슘 가리 결핍 현상 그게 나타나지 않아요. 그리고 피디님, 그냥 여기 찍으세요. 이쪽 마늘을 이렇게 골고루 키우셔야 됩니다. 골고루. 예, 대가 거의 균일하죠. 그죠? 뭐 어떤 밭에 가보면 양쪽에는 큽니다. 근데 중간에는 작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마늘을 저도 좀 재배를 오래 하다 보니까 요렇게 거의 균일해요, 마늘이. 보이시죠? 균일한 거. 네, 그 다음에 요거 통 터짐 현상. 네, 요거는 어 뭐라고 설명해야 됩니까? 별게 아닙니다. <laughs> 이제 몸짓이 커지다 보니까 이파리가 이렇게 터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혹시 찢어지거나 이렇게 통이 터져도 너무 걱정을 안 해 주셔도 됩니다. 요거는 몸집이 불어나기 때문에 잎집이. 자, 그리고 지금 해주셔야 될 게 방제, 방제. 지금 이제 습한 거는 거의 지나갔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살충제 위주로 가셔야 돼요. 살충제 위주로. 어, 날씨가 건조할 때는 살충, 충 위주로 하고, 물론 살균제도 씁니다. 그런데 어, 보통 카바메이트계 농약, 아, 그게 효과가 한 이십 일이나 한 달 정도 가거든요. 아, 그게 뭐냐면 뭐 말루포, 사령탑, 세빈, 작기가 보통 뭐 일 에이나 일 비가 돼 있을 겁니다. 그게 어떤 역할을 하냐면 어, 보통 살균제는 여기 뿌리면 벌레가 맞아야 죽거든요. 근데 카바메이트계 그런 농약은 여기에 숨어 있다가 숨만 쉬어도 죽어요. 왜냐면 그 약을 호흡하면 벌레가 죽기 때문에. 그래서 가격이 조금 있더라도 이제 그런 좀 괜찮은 걸로 소화 중독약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뭐 마늘 관리는 뭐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요거 <laughs> 요거 네, 무름병이 걸렸다가 어떻게든 살아나려고 애쓰는 마늘입니다. 네, 요런 거는 굳이 제거를 안 해주셔도 됩니다. 됩니다. 요런 거. 근데 말랐다면은 뽑아서 저기 밭둑 앞에 저기 버리시면 되세요. 네, 저는 이제 관리기 작업을 내일 이제 하루 만에 끝내야 되는데, 올해 비가 와서 완전히 스파르타식으로 합니다. 스파르타식으로 해. 여기 이제 관리기 복도를 하고, 아, 저는 내일 관리기 작업을 이제 할 예정이고요. 아, 관리기 작업이 끝나면 여기에 물을 채울 겁니다. 여기 비닐 위에까지 요만큼. 어, 정말인지 가짜인지 한번 제가 영상도 올려드릴게요. 전 요까지 물 채웁니다. 네, 저는 항상 병이 들거나 좀 마늘이 안 좋을 때 이 비닐이 위에까지 저는 한번 확 그냥 채워버립니다. 순식간에 물을. 예, 그래서 이런 제 모래 땅을 가진 이런 성질이 어, 오십 센티미터가 어, 이만큼 물이 내려가려면 한 시간밖에 안 걸려요. 한 시간. 그런데 논땅이나 요런 찰땅 있죠. 논. 그런 논들은 보통 하루나 하루 반이 걸립니다. 물이 이렇게 내려가려면. 그래서 모래땅 같은 경우에는 빠른 시간 내에 물을 넣어야 되는 거고, 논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득 넣지 못합니다. 물이 안 빠지기 때문에. 그래서 검은 비닐 요만큼, 예, 요만큼 물을 넣어주는 거예요. 논땅은요. 모래땅은 물이 올라와도 상관없습니다. 안 죽습니다. 아, 저는 매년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뭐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만약에 텃밭에서 물을 주실 때 물은 오전이든 아니면 오후든 괜찮은데, 제가 추천드리는 건 오전입니다. 오전. 오후에 뭐 밤늦게 두시면은 습기 때문에 병치할 확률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물을 주, 한번 주실 때는 흠뻑, 아, 흠뻑 주시면 됩니다. 흠뻑. 그 다음에 요 땅을 보시고 여기 비닐을 째가지고요. 여기, 여기 째가지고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만져보세요. 그죠? 이렇게 뭉쳐지면 수분이 있는 거니까 물은 안 주셔도 됩니다.
자, 이제 마늘 농사도 이제 막바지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어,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요. 어, 마늘 농가들 다 웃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농사 일기 한번 남겨봅니다. 감사합니다.